여러분에게 브롤스타즈를 알려줄 별이에요. 저 지금, 자, 지금 화면에 떠있는 이 켄지 보이죠? 이거 제가 구매했어요. 보석 모아서. 모은 게 아니고 슈퍼셀 토크에서 받았, 무료로 받았는데, 슈퍼셀 토크에 왜, 왜 갔냐 하면 이걸 구매하느라 갔어요. 이거 제 아빠가 구매해줬고, 아빠가 선물로, 선물 세뱃돈으로 사준 건데, 제가 오늘 이걸 한번 구, 해보려고 하는데, 아, 그리고 상점에 시, 새로운 게 나왔으니까 이건 영상 다 찍고 보여드릴게요. 전에 처음에 찍은 건 재미없었는데, 이번 건 좀 웃긴 거 많이 나올 거니까. 저기 까마귀. 저 까마귀 초밥으로 만들어 먹고. 까마귀 벌써 보이네. 피 채우면서. 아! 야, 저 거미줄 요요! 아니, 거미줄 요요 뭐지? 어, 도망가. 런. 야! 그냥 다 잡아. 궁. 아. 아! 이거 풍선건 뭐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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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그냥 진짜 다 초밥으로 만들어버릴까봐. 여기 있다, 비비. 내가 오늘로 널 꼭 잡는다. 내 고기 방패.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고맙당. 진짜 치유해준다고 난리네요. 바이런, 서포터하고. 저 카멜레온이랑 로켓 들고 있는 이 아저씨, 바로 처리. 이건 바로 받아야지. 이번엔 크로마 버전까지 갈 건데, 제가 이걸 좋아하고 이거 두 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그냥 할게요. 그게 뭔 상관이야.
불꽃 가지고 노는 사람이 있고, 저기 쌍둥이 로보트, 그리고 파워큐브 먹고, 아, 저기 본이랑 벌써 나왔네, 제시. 아, 궁 잘못 썼다! 저기 로켓 아저씨랑 엘뿡이. 어디다? 아우, 저 아프네. 브롤러 네 명이, 네 마리나 나왔는데. 일단 썰어주고. 진짜 다 초밥으로 만들어버릴까봐. 불도 상대가 안 되네? 일단 저 돼지 저금통 썰어주고, 쿠키런 킹덤 저거 썰어주고, 이러면 바로 처리 완료. 일단 이거 랭크 올릴게요. 티어, 이거 티어 올려야 돼요. 이거 티어 안 올리면. 그리고 제, 내가 좋아하는 스킨. 이거 티어 안 올려도 되는데. 아, 진짜. 나 왜 자꾸 쓸데없는 말 하니? 아, 저기 돼지 저금통이 왜 이렇게 나오니? 음. 아, 뭐야. 무전기로 장난치니. 무전기 폭탄. 아, 미안, 미안. 저기 곰돌이, 곰돌이. 저기, 꼬마. 전기총 들고 가, 전기총 가지고 노는 꼬마. 아, 저기 스케크 있다. 어딨지? 저기 스케크. 셸리 잡고, 얘네 둘 동시에 못 잡나? 엥? 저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 자, 그리고 신규 스프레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스프레이 나왔어요. 이거 이 일밖에 안 하니까 구매, 구매할 분들은 구매하시고, 브롤러 찰리 상점에 있고, 니타 스킨이랑 애쉬 스킨이랑 칼 스킨이랑 발리 스킨이랑 거스 스킨 두 개. 이거 챔피언십 스킨이 두 개 나왔거든요. 하키모티스랑 월드 챔피언 거스.
두 개 나왔고, 근데 진짜 이거 저, 제가 둘 다 구매하면은 보석이 없어서 구매는 안, 하- 구매해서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그리고 아, 저거 저금, 메가 저금통 나왔거든요. 이거 일만 있으면 저금통 열, 열어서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 메가 저금통 할, 할 분들은 하고, 그리고 이거 클럽, 클럽이 없으면 가입하시면 되겠고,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